32호 열대 저압부가 베트남 단양 동쪽 420km 해상에서 발생하여 서북서진하고 있습니다. 비바람은 초속 15m이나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중으로 강도 1의 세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폭염특보 현황입니다. 남부지방은 거의 대부분이 폭염경보가 유지되고 있으며 세종시와 강원 남부 일부 지방에도 폭염경보가, 강원도 산지를 제외한 전국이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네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붉은색 부분은 36도 이상이고 노란색 부분은 31도 이상이며 청색 부분은 29도 이상인 지역입니다. 어제는 강원도 동해안 지방이 가장 무더운 하루였습니다. 체감온도도 가장 낮은 곳은 22.1도로 강원도 산지이며 가장 높은 체감온도는 경기도 양주로 38.8도였습니다. 오늘의 날씨와 기온 전망입니다. 오전에는 인천, 서울, 춘천, 수원, 원주에는 비가 내리며 세종, 청주, 대전은 흐리며 그 외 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서울, 춘천, 원주, 청주, 대전, 세종, 광주에는 소나기가 내리며 기온은 인천 26도 30도, 서울 26도 31도, 춘천 24도 32도이며 강릉 27, 33도, 대구 25, 35도, 울산 24, 35도, 제주 27, 33도로 매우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31일 일요일의 날씨는 인천, 서울, 수원, 창원, 여수, 부산은 오전에 비가 오며 그 외 지방은 대체로 구름이 지나는 날씨로 시작하며 오후에는 강릉과 울릉, 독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네요. 기온은 춘천, 안동은 23도에서 시작하며 수원, 원주, 대전, 울산은 24도에서 목포, 부산, 제주는 26도에서 시작됩니다. 낮 기온은 비가 오는 관계로 31, 2, 3도 정도로 어제보다 1, 2도 정도 낮겠네요. 모레 9월 1일 월요일은 전국이 아침부터 비가 오며 강릉, 대구, 안동, 광주는 흐린 날씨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리며 기온은 아침 최저기온은 23도에서 27도에서 시작하여 낮 기온은 28도에서 34도 정도입니다. 아침 기온은 제주도는 27도로 가장 높으며 낮 기온은 강릉과 대구가 34도로 가장 높습니다. 2일부터 한 주간은 2일은 흐리다가 비가 오며 그 외 날은 가끔 구름이 끼거나 맑으며 기온은 아침 23, 4도 정도이며 7일경부터는 22도 정도로 낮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32도에서 33도 정도로 대체적으로 높으며 온열 질환에 주의하여 생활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천리안 위성의 영상을 보면서 기상 전망을 시작합니다. 중국에서 만주지방을 거쳐 구름대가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중부지방에 간혹 구름대가 보입니다. 소나기 구름입니다. 일기도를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상에 저기압이 존재하여 전선을 우리나라 북부지방으로 해서 산둥반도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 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본 동쪽의 1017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세력을 우리나라 남부지방까지 확장하고 있으며 캄차카 반도에는 993 헥토파스칼의 강력한 저기압이 태풍처럼 자체 회전을 하면서 맴을 돕니다. 상하이 서쪽 중국 내륙지방에는 1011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내륙지방에는 1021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여 동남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다낭 동쪽의 TD 2532호의 열대 저기압이, 필리핀 동쪽 먼바다에는 30KT 열대 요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대 제트기류는 만주를 지나 일본 홋카이도를 거쳐 흘러가고 있으며 아열대 제트기류와 이제 분리가 되어 각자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우리나라는 여전히 태평양 기단에 덥고 습한 공기가 들어와 계절의 변화를 거꾸로 돌리고 있네요. 예로부터 이맘때는 낮에는 뜨거운 햇볕으로 인하여 벼가 영글고 아침 저녁에는 찬 바람 때문에 농사일하기 좋은 날씨라고 하였는데 금년에는 가을이 없이 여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 기단이 빨리 활성화되어야 할 텐데 기대해봅니다. 또한 당분간 도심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가겠으나 소나기가 그친 뒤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 다시 기온이 올라 덥겠으니 무더위로 인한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